안녕하십니까, 바로로입니다.
안녕하세요, 까보대명입니다.
마마녀입니다.
지금 이제 마셔보는 와인은 The Octogenarian Grenache입니다. 이천십오 년 빈티지고요. 맥라, 호주 맥라렌 밸리에서 나왔어요. 어, 이 와인은 그 호주에서 나오는 와인 중에 우드스탁이라는 와이너리에서 만들었고요. 자, 이제 저희가 마셔볼 그 음식들은 바베큐,
바베큐죠? 자, 좀 잘라드릴게요. 자, 소세지, 그 다음에 등갈비, 그 다음에 이제 닭가슴살로 이루어져가지고 요거를 그릴에 구워서 나온 훈제 바베큐 요리입니다. 어, 지금 저 octo, octogenarian, 예.
Octogenarian,
예, 요건 뭐냐면 팔십 세란 뜻이더라고요. 사전을 찾아보니까.
예예,
왜 이런 이름이 붙었냐면은 여기 보시면 나와 있습니다만 이제 그르나슈인데 그 중에서도 이제 old vine 그르나슈거든요. 평균 수령 팔십 세 이상의 그르나슈 포도로 해서 수확한 포도로 만든 겁니다.
예. 그 나무 수령이 팔십 년 된 거란 얘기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흔히 생각하기에 호주는 신세계고 그러다 보니까 포도나무 수령이 그렇게 오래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은 사실 호주에서 포도나무, 유럽종 포도나무를 심은 역사는 굉장히 오래됐어요.
천팔백 년 때부터요.
그렇죠. 예. 그렇게 오래됐는데 재밌던 것이 뭐냐면 처음에는 이거 여기저기 포도나무를 심다가 사실 이 기술이 별로 발달하지 못해가지고 어, 별로 이렇게 옛, 그 일반 와인들은 별로 이렇게 품질이 좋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호주에서 많이 발달한 건 뭐냐면 이제 이제 강화 와인 쪽. 그러니까 루더글렌 같은 와인에다가 브랜디를 부어가지고 만드는 강화 와인 쪽이 발견, 발달했거든요. 그러면서 기존의 포도밭들은 버려졌던 거죠. 예. 그래서 이제 마구 자라던 것들이 오래되다 보니까 old vine이 된 거고, 거기서 따가지고 와인을 만들어 보니까 이게 아주 괜찮은 거예요.
괜찮은 거야.
예.
나름 정성 들인.
그렇죠. 예전에는 이 차전 이후에는 생산량이 중요시하다 보니까 수확량이 떨어지는 포도나무는 다 베버렸는데 오늘날에는 와인이 사실 생산 고향이거든요. 유럽에는 항공모함 몇십 척을 띄울 만큼 많은 와인이 지하 셀러에 있다는 그런 얘기도 있을 정도니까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생산량보다는 이제 품질이 더 중요시한 시대가 된 겁니다.
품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예전에는 배척받았던 old vine의 포도들이 이제는 가공을 받게 된 거죠.
이 old vine이 중요한 부분 하나, 하나예요. 나무가 수령이 오래되면은 자기가 키울 수 있, 그러니까 자기 나, 포도 나무 자체에서 나오는 그루스, 그러니까 포도 송이 자체가 확 줄어요. 삼십 년, 사십 년, 오십 년, 육십 년 갈수록 열 송이에서 아홉 송이, 여덟 송이, 일곱 송이, 여섯 송이로 줄거든요. 근데 그만큼 준 대신에 와인의 포도가 나오는 그 포도 송이에 대한 과일에 대한 집중도는 굉장히 높아져요.
왜냐면은 그, 그렇죠.
응축력이 되게 좋다는 거죠.
그쵸?
오래 살수록 뿌리는 더 깊어지잖아요. 그러니까 더 많은 양분을 빨아들이는데 그 양분이 가게 되는 포도송이 숫자는 더 줄어드니까. 그러니까 n분의 일로 나누면 더 농축이 되는 거거든요. 예.
그런 부분이 있고, 그리고 호주란 나라 자체가 그 우리가 문화적으로 알아야 될 게 영국의 식민지지만 첫 번째로는 죄수들을 갖다가 놓는 지역이었어요.
그렇죠. 옛날에라고 치면 우리나라에서 귀양 가던 지역.
그렇죠?
예.
영국의 죄수들을 갖다가 놓는 곳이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좀 더 많은 발전을 하게 됐고 이민자를 받기 시작했는데 동유럽부터 시작해서 북유럽, 남유럽까지 모든 인종들이 들어오다 보니까 포도 품종이 굉장히 다양해요.
굉장히 다양하죠.
그렇겠다. 저는 시라즈밖에 몰랐어요.
그러다 보니 아, <laughs> 그게 가장 유명하니까 그렇게 하죠.
자, 이제 그라나슈를 한번 테스트해 보겠습니다.
네.
자, 자, 짠 한번 그래도 하시고.
네.
오!
저희가 한, 한 시간 반쯤 전에 열어놨어요.
그르나슈 같은 경우에는 유럽 쪽에서는 이게 단독으로 사용되는 경우는 굉장히 드물어요. 일단 남부 프랑스라든가 스페인에서 많이 재배되긴 하는데 스페인 쪽에서는 이제 로제 와인 쪽으로 많이 사용하고 가르나차라는 이름으로 해서 남부 프랑스라든가 남부 론 쪽에서는 그 블렌딩 와인의 기본 베이스로 쓰는데 이 품종은 그 당분이 많고 아, 되게 커요. 그래서 알코올을 뽑아내긴 좋은데 단점이 뭐냐? 산도가 떨어지고 탄닌이 적습니다.
그쵸?
예,
그러니까
아, 그러네.
그래서 그렇죠.
밋밋해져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렸을 때는 이 단독으로 와인을 만들면 별 볼일 없기 때문에 뭐 시라라든가 까리냥, 생서 같은 다른 품종을 블렌딩해서 부족한 부분을 보완을 해주거든요. 그런데 이게 old vine으로 가면 이건 그 자체로도 굉장히 뛰어난 품종이 되는 거죠.
지금 굉장히 딸기류, 검은 딸기, 야생 딸기 이런 쪽 향들이 굉장히 많이, 많이 나오고요.
어, jelly bean.
예?
음, 음, 음.
Jelly bean.
예.
Jelly bean 향이 확 나요.
그 다음에 이제 red currant라는 게 있습니다. Black currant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red currant는 black currant하고 비슷한데 좀 더 그 붉은색, 약간 딸기라든가 붉은 체리 쪽에 가까운 향이 나오는데 지금 그 향이 나오고 있죠.
붉은색에 가깝.
근데 확실히 탄닌이 적어서 입에서는 굉장히 깔끔해요.
아, 근데 부드러운데 대신에 뒤에 이제 old vine에서 되다 보니까 산도가 굉장히 좋아요.
부드럽죠.
이게 뒤에서 이렇게 나오는 산도.
음, 음.
그러니까 마셨을 때 확이 아니라 뒤에서 샥 나오는, 이게 어금니 뒤쪽에서 나오는 산도가 샥 나와요.
그래서 얼핏 색깔이라든가 지금 잘 보이실지 모르겠습니다만 색깔이라든가 그 다음에 처음에 닿는 향이라든가 그런 것들은 그르나슈는 많이 접해보시지 못한 분들은 어?
음, 음, 음.
뭐지? 피노하고도 비슷한데 좀 뭔가 다르다는 걸 많이 느끼실 거예요.
그렇죠? 색깔만 보면 피노예요.
그렇죠. 보실지 모르겠지만은
옅고 굉장히 맑아요.
그렇죠. 연한 루비색이 쫙 나오게 되죠. 향도 붉은 과일 쪽으로 많이 나다 보니까 피노하고 언뜻 생각할 수 있지만은 그렇죠.
중간중간에 향신료.
차이점이라고 한다면 뭐냐면 말씀하신 것처럼 향신료, 그것도 이제 흰후추, 그 다음에 이제 타임 같은 약간 그을린 그런 냄새에서 아 이건 피노하고 좀 다르구나라고 이제 느낄 수가 있겠죠.
그렇죠?
얘가 봄 레드 와인이네요.
응?
봄 레드 와인?
봄, 봄에 맞는 레드 와인.
보면 어, 어.
응.
어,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그것도 맞아요.
겨울철 레드 와인, 가을철 레드 와인이 아니라 봄철 레드 와인.
그 부분도 있고, 네, 피노하고 비슷한 부분도 있기 때문에 마시기도 편해요.
굉장히, 어, 신선해.
그러니까 그 한국 분들이 좀 재밌는 것 중에 호주 하면 무조건 쉬라즈라고 생각을 해요.
그죠? 그렇죠? 예.
네,
슈퍼카쇼 정도?
나, 나네, 나네.
안녕하십니까.
예.
네, 어떻게 즐거운 시간 보내고 계신가요?
호주에서는 까베네 소비뇽도 나오고 이런 그라나슈, 무드베르드, 지에스엠, 그러니까
네, 여러분들이 기다리시던 경쟁 콘테스트를 진행하도록
그르나슈, 시라, 마타로 이 세 가지 품종을
예,
하겠습니다.
블렌딩하는 거죠.
네, 경품은 아까 처음 추첨을 하실 때
남부 론 쪽의 블렌딩을 비율을 많이 갖다 쓰기도 해요.
예.
응모권을 통해서 응모하신 분들에 한해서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경품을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독특한, 저희한테는 안 독특하지만 어, 좀 여러분들이 많이 접해보지 않은 품종에 대해서 저희가 많이 알려드리고 싶어서 찍은 거예요.
경품은 우선 경품 이벤트 홀 피트니스 센터 일 인 무료 이용권 두 회 두 분 드리고요.
근데 이 와인 제가 지금 갈수록 어, 맑은 쪽, 그러니까 아까 얘기한 피노 같은 과일 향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서 마시기도 편하고 향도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와인 한 병씩 세 분, 총 다섯 분에게 어, 경품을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당첨되시는 분들은 어, 저희가 나오지 않으시면은 카운팅을 한 셋까지만 하고 다음 분에게 기회를 넘겨드릴 테니까
근데 혹시 부르고뉴 피노에 익숙하신 분들은 그 부르고뉴 피노에서 나오는 눅눅한 그런 건 없어요.
예.
잘 주목을 해주시고요.
훨씬 맑고 그리고 되게 싱그러운 느낌?
어, 티켓 상단에, 어, 우측 상단에 보시면 일련
그렇죠. 예.
그리고 빨간 과일의 느낌?
번호가 있습니다. 네 가지, 네 자리 숫자가 있습니다.
예.
그 번호로 추첨을 할 테니까요.
요런 걸 생각하실 수 있을 겁니다. 뭐냐면, 피노처럼 좀 라이트하고 그런 쪽이 좋긴 한데, 부르고뉴 피노는 너무 가격이 고가고, 그 다음에 때때로 한 세 병 중에서 한두 병은 꽝이 나오고, 그래서 좀 불안하다.
네, 그 번호를 잘 확인을 해주시고 처음 추첨을 사회자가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추첨되신 분들께서 릴레이로 추첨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좀 안정된 그런 느낌을 갖고 싶고, 약간 좀 더 진한 느낌을 얻고 싶다라고 한다면은, 이런 호주의 올드바인 그르나슈가 좋은 선택이 될 수가 있을 겁니다.
우선 어, 피트니스센터 일 인 무료 이용권, 헬스장과 사우나를 일 인 무료 이용하실 수 있는 이용권 두 매를 조기 추첨하겠습니다. 네, 먼저 추첨을 한번 하겠습니다.
살짝 뉴질랜드 피노에 산도를 조금 빼고 그리고 약간 그 과일 향을
음흠.
좀 더 부드러워, 그렇고,
조금 더 넣고 그리고 탄닌이
네, 첫 번째
부드러운 느낌.
조금 부드럽고
부드럽고.
경품 이벤트 아이템
그렇죠.
그런
어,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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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딱 그거죠.
번호는
그런 느낌.
예, 예, 예.
와, 오늘, 어, <laughs>
야, 괜찮아?
잘 시원해요.
천칠백,
괜찮아, 괜찮았어, 괜찮았어.
예. 딱 그 느낌입니다.
술빨이네.
천칠백육십일 번, 천칠백육십일 번 고객님 당첨되셨습니다.
술빨이야.
무대 앞으로 나와주십시오.
그래서 이런 게 향신료 느낌이 강하기 때문에 보면은 그 소고기 수육 같은 거 또는 이제 양고기 같은 것도 괜찮을 거고, 양꼬치하고도 양갈비하고도 나쁘지 않을 겁니다.
네, 안 계신가요? 천칠백육십일 번 고객님 맞으신가요? 지금 뛰어나오신 분 맞으신가요? 아, 아니세요? 자, 그러면 카운팅을
어, 양고기랑 정말 잘 어울릴 거고요. 지금, 예.
그 다음에 예.
하나, 둘, 셋 하고 다음 분을 넘기겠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지금 제가 말, 해보고 싶었던 게, 요, 등심,
하나, 둘,
등갈비.
등갈비하고 한번,
셋.
예.
네, 다음 분에게 기회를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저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오셔가지고 아직 가시는 분들도 계신 것 같은데,
나도 먹어볼까?
예.
음, 다음에 추첨 번호는 천오백구십일 번,
아, 아, 나 소, 소고기 좀 난 시, 숙녀니까.
음?
천오백구십일 번,
음,
예상, 예상대로요?
네, 당첨되셨습니다.
맛있어요.
음, 음,
계신가요?
예.
음.
약간 그을림고
천오백구십일 번, 네, 안 계시면 카운팅
예, 그을린 향.
돼지나 혹은 이제 닭 같은 것들이 이게 그 타임이라든가 그을린 향이 나오는 요 그르나슈 쪽하고 되게 잘 맞는 것 같아요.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아쉽습니다. 다음 분에게 기회를 넘겨드리고 바로 추첨을 이어가겠습니다. 네, 응모권 행운의 번호 이천 번대네요.
예상했지만 예상 외로 좋은 맛이 나오는데,
어, 지금 이 그을린 돼지고기랑 굉장히 잘 어울려요.
이천육백팔십구 번, 이천육백팔십구 번 당첨되셨습니다.
예.
계신가요?
그러니까 만약에 집에서 그을린 돼지고기를 하실 수 없다면, 아, 요즘에 보니까 돌마트에 보니까 이렇게 좀 세트가 있더라고요.
이천육백팔십구 번. 아, 안 계신 것 같은데요. 네, 카운팅 하겠습니다. 하나, 둘,
그렇죠?
그런 거를 오븐에 하시던가, 아니면, 어, 양념고기, 그 양념 돼지고기를 프라이팬에 세게 좀 볶으시면 탄, 탄향이 나거든요.
셋. 네, 자, 다음 분에게 기회를 넘겨주세요. 자, 우리 체리까지 제가 행운을 좀 안타까워하겠고요.
네.
그런 거랑 괜찮으실 거예요.
네. 다시 천 번째 분이요.
나 근데 이 소스가 맛있어. 이 소스가 얘랑 어울려.
자, 행운의 번호 천사백구십 번.
약간 이 소스에 약간 그 산미 있는 그 약간 시큼한,
그쵸, 그쵸. 바베큐 소스.
천사백구십 번 고객님, 네, 여성분 아니신가요?
예. 그게 얘가 좀 어울리네.
천사백구십, 천사백구십 번. 아, 예, 축하드립니다.
소세지하고도 굉장히 잘 어울려요.
음,
네, 축하드립니다.
음, 맛있어요. 맛있다.
천이 번입니다.
훈제 소세지하고도 괜찮은데?
네.
천이 번 당첨되신 분, 네, 누구 자르라고 얘기하시는데, 네.
네. 그, 마트 가면 그거 있죠. 무슨 무슨 빌 소세지.
천이 번, 네,
예, 예, 예.
예.
짠스,
축하드립니다.
그거,
어,
잔슨빌!
예.
추첨해서 와인을 드리겠습니다.
잔슨빌.
예, 얘기하시면 안 되죠.
네, 맛있게를
이거 알아요?
예, 예.
나중에 우리 좀 후원 들어올지?
추첨 좀 부탁드릴게요.
와,
그래서, 그거 이렇게 그릴이라든가 아니면 렌즈에 싹 재워가지고 요거하고 먹어도 꽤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아, 네.
음,
맛있네.
또 천 번째네요.
정말 맛있다.
네. 행운의 번호 천이백십육 번.
그러니까 약간 훈향 들어간 음식하고 굉장히 잘 맞습니다.
천이백십육 번.
예.
아, 네.
그 소세지도 데치면 안 되겠다.
네네네. 아우, 축하드립니다. 꼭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데친 거는, 이게 이건
이렇게 팬에,
지금 이거 와인
이거 아니라
데친 게 아니고
계셨는데,
팬에 이렇게,
구운 거.
네, 와인은
구운 거.
팬에 해야겠다.
저희 와인앤 수입사에서 협찬해주신 이태리 스파클링 브론세코 네, 사진 한방 찍으십시오.
예, 그렇죠. 그래서 그 렌즈에 굽든 오븐에 해가지고 하든 그런 쪽으로.
네.
붉은 과일과 아까 얘기한 타임 그쪽에서 계속
네, 추첨도 하시고, 네, 사진 찍으십시오.
네.
네.
괜찮고 시간이 더 지나면 어떻게 변할지 모르겠는데 그것도 또 괜찮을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다음은 또 와인입니다. 벵가주 멜턴에서 협찬해주신 남아프리카 화이트 와인 에스에이 자,
아, 역시 그 붉은 과일 향들이 굉장히 압도적으로 좋은 것 같아요.
그렇죠.
어, 이천 번째가 나왔습니다.
예. 검은색보다는 붉은 과일.
네.
그 다음에 산딸기, 체리, 그 다음에 말씀드린 레드 커런트 그쪽으로 해가지고 나오고
네, 깜짝이야. 네. 자, 그러면 행운의 번호 이천구백삼 번.
지금 뒤에는 이제 올리브 향도 나오거든요.
허브에다가 올리브향. 예.
이천구백삼 번. 네, 와인 당첨되셨습니다. 계신가요?
맛있다.
네, 카운팅 하겠습니다.
그래서 탄닌 떫은 거 싫어하시지만은 어느 정도 약간 볼륨감이 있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지금 탄닌 굉장히 부드럽잖아요.
네.
그죠?
아, 아주 좋았어요.
부담스럽지 않은 레드 와인이에요.
음.
드세요.
여기 여성분한테 추첨 하시고
Octogenarian 이천십오 년 그라나슈고요.
본인도 계시면 안 되나요?
다만 조심하실 것은 이게 어 이게 full body 아니지 않습니까?
어, 두드리지 마시고요.
음.
그렇습니다.
한 medium body 정도쯤 되는데 자, 많이 받아봤자 미디움 플러스 정도인데 이거 마시고 아이 뭐 가볍네 편하네 했다가는 훅 갈 수가 있습니다.
네. 아, 여성분 추첨 도와주셔야죠. 이천이백삼십구 번. 이천이백삼십구 번.
죽어,
네.
알코올 도수는
죽어, 그럼 죽어.
와인 당첨되셨습니다.
<laughs>
이게, 이게
안
십사 점
십사 점 오
계신가요?
오.
도거든요. <laughs>
알코올이 십사 점 오 도인데 이렇게 첫 인상에서 이렇게 부드럽다 보니까 조금씩 조금씩 조금, 그러니까
이천이백삼십구 번. 네, 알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다음 주로 넘어가겠습니다.
조금씩
우리에게는 꼴랑꼴랑 먹다 보면 어느 순간
아, 축하드립니다.
훅 가는
좋겠습니다.
어 이렇게, 이렇게 되는 와인이에요.
거죠.
이게 청아 먹다 가는 스타일인 거지.
이것도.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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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렇죠. 예.
<laughs>
아까도 말씀드렸습니까? 그르나슈가 좋은 이유가 뭐냐면 단골이 많아서 알코올이 높게 나온다.
네, 이천 번째입니다. 행운의 번호는 이천칠백이십 번.
다만 산도하고 탄닌이 적다 보니까 약하게 느껴지는 그런 부분이 있는 거죠.
이천칠백이십 번 계신가요? 네, 이천칠백이십 번.
느껴지지 않지만 엄청 강한 애입니다.
네, 조심하셔야 됩니다.
네, 카운팅하겠습니다.
어, 우리 벌써 반병이나 먹은 거야?
하나, 둘, 셋.
이거 소주, 소주만큼인가 그러면?
네.
요즘 나오는 저도주 소주랑 비슷한 거죠.
계속 자르라고 하시는 분이 있어서
그렇죠.
그쵸 그쵸 그쵸.
추첨 좀
예, 예, 예.
소주를 칠백오십 밀리리터 마신다고 생각해보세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당첨되시는지
지금입니다.
근데 더 잘 들어가거든요, 꿀렁꿀렁.
한번 좀 보겠습니다.
그치, 그치.
자,
그러니까 굉장히 부드럽고 맛있고,
고맙습니다.
응.
어, 여러분들이 매일 쉬라즈만 드신다 그러면 진한 게 좋으시다면 어쩔 수 없어요.
아, 네.
근데
지금 숫자군요.
어쩔 수 없어.
정말, 어, 왜냐면 그분들을
네. 몇 번이시죠?
full body를 좋아하시는
어떻게 뭐
고객님?
거니까.
그러니까 근데 그게
예, 예.
네.
아니라고 조금 더 다른 걸 한번 선택해보고 싶다면 이 와인은 정말 괜찮은 와인이에요.
육십일 번 축하드립니다. 육십일 번, 육십일 번 계신가요? 네, 또 자를까요? 네, 하나,
자, 그럼 이제 평가로 들어가서 하시죠.
네.
둘, 셋.
오늘은
네.
제가
이번에는 뭐
바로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할까요? 저는 십오 점.
네. 오, 이분은
오!
십오 점?
사천 번대군요.
괜찮아요. 왜냐면 일단은 가볍고 쉽게 마실 수 있고 그리고 맛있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우리가 그냥 쉽게 마-, 먹는 그 토마토 스파게티 그 미트 소스 들어가 있는 거 그거랑 먹기 굉장히 좋고요.
자, 행운의 번호는 사천구백삼십칠 번. 어우, 네, 지금, 어우, 깜짝 놀랐습니다. 네, 사천구백삼십칠 번. 아, 축하드립니다. 네.
그리고 향이 너무 좋고 입에서 거슬림이 없어요. 그러면 십오 점 정도는 뭐 충분,
이것으로
오케이.
음, 충분한.
음.
아, 죄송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십 점 만점에 이 와인은 십육 점.
죄송합니다. 그 와인을
십육 점.
그러니까 제가 호주 와인을 좋아하는 것도 있지만 그르나슈가 예전에 굉장히
오, 잘 예.
아, 와인을 이렇게
싫어했어요.
예, 예, 예.
만들면서, 네, 레드 와인을 제작하는 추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그러니까 어린 그르나슈 양만 많이 만들어서 나오는 것들이다 보니까 들쩍지근해서 싫었거든요.
자, 여기, 여기 발견하신 분이 손
근데 이 와인은 지금 집중도도 좋고 향도 굉장히 좋아요.
예.
그래서 저는 이 와인은 십육 점 줘요.
고맙습니다.
예, 음.
마지막 와인은 그냥 프로스테이스가
좀 많이 줬나? <laughs>
저는 이 와인을 평가했을 때는 일단은, 음, B를 주겠습니다.
저희가 추천해주신 피노 레드 와인 라스트베 피알에스 여기네요.
어, 비.
예, 물론 올드바이 그르나슈다 보니까 좋은 점도 있고 뛰어난 부분도 있지만은, 어, 그르나슈 단독으로는 약간 좀 아직은 좀 아쉽다는 느낌이 들긴
네. 행운의 번호는 천백팔십 번, 천백팔십 번, 천백팔십 번.
어, 어,
네,
해요.
어, 어.
하나, 둘, 셋.
다만 이거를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약간 훈향 입힌 고기 요리하고 먹는다 하면은 비플,
네. 네.
어우.
윗단계 비플까지 쫙 올라갈 겁니다.
양꼬치랑 먹고 싶지 않아요? <laughs> 음.
양꼬치하고 먹으면 끝내줄 겁니다. 그러면 A 마이너까지도?
아, 저희가 넘어갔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laughs>
<laughs>
아, 죄송합니다.
와인은 이게 단독으로 보기엔 사실 좀 어려워. 이거 뭐 이거 깡술 마시는 사람 얼마나 있다고.
자, 네, 조금 들어오면 해주시기
그냥 뭔가랑 누룽가랑
근데 우리가 항상 얘기하지만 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사람들
마시던가 보다.
동영상을 찍는 이유도 여러분들이 집에서 또는 친구들하고 또는 어떤 가게 가서라든 레스토랑에 가서든 여러분들이 즐거운 거를 추가해주기에 필요한 거지,
앞에 나오셔가지고 저희 저 확인이 안 되니까 소개 소개 좀 쳐주세요. 자, 행운의 주인공은 천사백육십팔 번.
그렇죠?
천사백육십팔 번.
이거 하나만 먹을 거면은 그냥 알코올 중독하고 똑같아요.
천사백육십팔 번. 네, 천사백육십팔 번.
그러지 하지 마시고 좋아하는 사람들하고 음식을 만들어서 나눠 먹는 걸로 생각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천사백육십팔 번. 하나, 둘, 셋.
이게 최고인 거죠.
그쵸? 그럼 백 점이야.
B?
자,
<laughs>
예?
다음은
B라고?
요것만 넣고 보면,
어,
천오백오십사 번.
예, 음식하고 하게 되면,
근데 양꼬, 양꼬치랑 하면?
천오백오십사 번.
아, 그러면 A 마이너까지도?
네, 아까 선생님.
예.
막 올라가, 막 올라가, 그러면.
<laughs> 오케이.
네,
예.
오늘 여기까지.
예, 감사합니다.
천오백오십사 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시는 분 사인하고.
안녕.